네, 안녕하세요. IZ*ONE 민주입니다. 이렇게 벌써 이틀째 공연이 끝났는데요. 아이즈원으로서의 마지막 공연을 마쳤습니다. 어, 어쩌면 마지막으로 전하는 말이 될 것 같아서 어떤 말을 해야 하면 좋을지 정말 많은 고민을 했는데요. 우선 위즈원 여러분, 음, 제 하나하나 사소한 부분들까지 소중히 생각하고 아껴주셔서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리고 지금의 저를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항상 제 곁에 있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우리 멤버들 많이 서툴고 부족한 저를 항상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제 모든 부분들을 애정과 사랑으로 빈틈없이 채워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음, 다른 것들보다 그냥 하루를 마치고 소소하게 하루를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 너무너무 행복했던 것 같고 여러분들 덕분에 위로받을 수 있었습니다. 원래 저는 혼자가 늘 익숙하고 챙김받는 게 서툴고 그랬었는데요. 이제 이제는 혼자가 된 저를 상상하는 게 잘 안 될 정도로 여러분들이 너무 제 일상의 큰 부분들이 큰, 큰 부분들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위즈원과 IZ*ONE 여러분들은 제가 힘낼 수 있는 이유, 제가 열심히 하는 이유, 행복할 수 있는 이유, 제 모든 것의 이유입니다. 여러분을 만난 건 제 인생의 가장 큰 행운이었고요. 여러분과 함께했던 모든 순간들이 크고 작은 크고 작은 행복으로 남아 언제까지고 저를 지켜줄 것 같습니다. 정말 감사했습니다.
진심을 다해 사랑했고 최선을 다해 앞으로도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 년 반 동안 많이 많이 부족한 저희들 때문에 고생하셨을 텐데 함께 지치지 않고 달려와 주신 달려와 주신 IZ*ONE 스태프분들, 매니저님들, 헤어 메이크업 선생님들, 스타일리스트분들, 안무 하나하나 소중하게 알려주신 안무 선생님들, 그리고 마지막 콘서트까지 위전하게 빛나는 모습 보여줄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우리 콘서트 콘서트 팀들까지 전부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지금까지 IZ*ONE 민주였습니다. 감사하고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.